야, 너도 수학할 수 있어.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그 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데 이제 또 세 가지 방법해서 나왔었는데 저번엔 첫 번째 방법만 했었죠. 자, 방법이 1번, 2번, 3번 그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방법이 세 가지라기보단 조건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원 위에 접점을 알고 있을 경우, 원 위에 접점을 알고 있을 경우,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를 알고 있을 경우, 그 다음에 원 밖에, 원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원 밖에 한 점을 알고 있는 경우를 했었었는데 저번 시간에 저희가 1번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2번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저번 시간이랑 똑같은 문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5인데 이 위에 점 1,2겠죠? 1,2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걸 풀어볼 텐데 저번 시간에는 1번을 했었었고 1번에 대한 다시 리뷰를 한번 보자면, 자, y는 y-2에 m에 x-1 이렇게 해서 요거를 y는 mx-m 플러스 2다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다시 대입을 해서 4분의 d가 0이 되는 데서 m 값을 찾아서 이 m 값을 다시 여기에 넣는, 이렇게 하는 게 접선의 방정식을 구했던 것이고, 자, 왜 4분의 d가 0이어야 됩니까? 또는 d가 왜 0이어야 됩니까? 접선이니까 접하기 때문이죠. 접하기 때문에 d가 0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2번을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선의 기울기를 알고 있는 경우에 대해서 풀어보죠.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을 한번 그려볼 텐데 x축 그 다음에 쭉 그려서 y축이 있고 원점이 있다고 합시다. 자, 일단 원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반지름은 이 루트 5니까 루트 5라고 대충 이렇게 써볼게요. 루트 5, 그 다음에 여기도 있겠고 여기도 있겠고 여기도 있겠죠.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루트 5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원을 대충 이렇게 그려보면은 예쁘게 그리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대충 그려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그려보고 위에 점 1,2가 있겠죠? 1,2가 여기에 있다고 칩시다. 1,2라고 있다고 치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위에 접선을 지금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요. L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거를 수직이에요. 선생님 그림이 잘 못 그렸지만, 그래서 지금 이 기울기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기울기가 1대 2죠. 1, 2. X축 증가량분의 Y축 증가량. 즉 여기 있는 요 점을 P라고 하면 OP의 기울기는 2예요. 근데 이 L의 기울기, L 기울기는 어떻게 될까요?
<coughs> OP하고 수직이죠. 그래서 2 곱하기 m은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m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야 되겠죠. 기울기니까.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은 기울기가 m'이라고 했을 때 m 곱하기 m'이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건 저희가 예전에 배웠던 공식입니다. 수직하는 직선의 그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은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 그러면 간단하게 나왔죠. 기울기 마이너스 1 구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구했으니까 바로 구하면 되겠네요. 자, 기울기 m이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점 1,2를 알고 있으니까 바로 넣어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 다시 정리를 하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그죠? 플러스 2분의 1에 플러스 2가 오니까 플러스 2분의 5가 나와서 저번 시간에 1번이랑 배웠던 답이랑 똑같이 나옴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